공포영화 나홀로 보기. 본 영화의 스포일러나 무서운 장면은 별로 나오지 않습니다. 편히 봐주세요. Romarer is Coming. 여러분들 어서와요. 이번 영상은 공포영화 혼자 보기입니다. 최근에 근 한 2년 동안 공포영화 못 봤는데 펩시 편의점에서 파는 영화관 팝콘 준비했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 볼 영화는 더 넌입니다. 야, 시작부터 무서워. <laughs>
I had a premonition of your death.
야, 시작부터 왜 이래? 잠시만. 아, 잠시만. 아, 씨. 와, 예고에서 쫄았네. 아, 아까는 제가 얘기 안 했었는데, 제가 뭐 이런 시리즈 많이 봤습니다. 그 애나벨하고, 그리고 컨저링 1, 2. 그래서 공포 영화에는 강합니다. 이 말을 아까 했어야 되는데, <laughs> 지금 와서 늦어버렸네. 뭐 나온다, 나온다, 나온다. 손 나왔어. 그래, 가지 말란데 가만 안 돼. 저 왜 말을 안 들어. 이제 시작이야? <laughs> 야, 앞에서 이렇게 해버리고 뒤에 뭐 뽑을 게 있냐? 팝콘 맛있다. 이게 1200원밖에 안 해요. 이 공포영화는 항상 완전 소수인원 가더라고. 저러니까 귀신이 만만하게 보지. 저런데 그냥 30명, 40명 십자가 들고 달려가 버리면 이 빨락인지 더락인지 몰라도 그냥 뭐 36개 주행만 칠 겁니다. 졸로 왜 따라가? 아이씨. 핏줄이야. 아, 너무 놀랬어. 아. 야, 이런 집에서 혼자 어떻게 사냐. 수녀님들 리스펙합니다. 와, 여기 아무도 없지 않나? 얘들은 다 뭐지? 아, 역시 저 악마였어. 뭐야, 뭐 온다. 아, 문 잠갔는데 어떻게 들어왔어, 저거. 뒤에 뭐야? 에이, 이건 약했다.
Oh, Father.
우와! 진짜가 왜 이러나! 야, 역시 뭐. <laughs> 야, 십자가고 나버리고 총이 최고야. 이 장면 예고에서 봤던 장면인데. <laughs> 나옵니다. 나와요. 이거는 예고에서 봐서. 야, 얼굴 조심해라. 아, 피끼가 없어. 피끼가 없어. 피끼가 없다 했잖아, 내가. 재밌는 영화였네요. 솔직히 개인적으로 공포영화 좋아하는데 그 중에서도 더 넌 꿀잼입니다. 일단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네요. 안 보신 분 있으면 나중에 꼭 한번 봐보세요.